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주도에서 8.15 경축식에서 난장판이 되었답니다. 오늘 같은 8.15는 우리가 나라가 없어가지고 이제 나라를 만드는 나라가 이제 우리 한국으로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좌우가 있을 수 있을까요? 우가 있고 좌가 있을 수 있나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8.25 그 당시에 우리가 나라를 되찾을 때 환호했던 거는 다 잊었습니까? 나라가 없어가지고 얼마나 우리가 서름을 받았습니까? 그래서 일본의 위안부 문제도 우리가 당하고 또 마라톤 선수 손기정 마라톤 선수는 일본 일장기를 들고 수상을 했단 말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지금 그런 걸 다 모르잖아요. 응? 그래서 8.15 경축사 이런 걸 앞으로 이리 좌우를 나눌 것 같으면은 이제는 경축사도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경찰, 검찰들이 지금 판사들이 하는 거 보니까 나라를 완전히 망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론들도 그렇고 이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전쟁이고만 앞이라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참말로 한심합니다. 한심해. 그리고 지금 민주당 소속들이 지금 어느 만큼이 지금 돼가 있습니까? 사건 사고가 지금 30건도 넘습니다. 그런데 조사 수사 안 합니다. 또 조사 수사하면은 또 뭐 지검장이라는 사람이 막아핍니다. 조사하지 마라. 수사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정권에 붙어서 나중에 그 지검장도 나중에 감방 갑니다. 지금 솔직히 깨놓고 이야기하지만은 정권이 바뀌면은 지금 장관들도 얼마나 구속될지 모릅니다.
정권이 바뀌면은 지금까지 모든 문제를 만들었던 사람들은 수천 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권의 앞잡이가 되면 안 됩니다. 정권에서 아무리 일을 하더라도 잘못된 게 있으면은 잘못됐다고 해서 해야지, 대통령 눈치만 보고 가면은 결론은 나라도 망치고 본인도 망칩니다. 본인은 아, 내가 정권이 끝나면 평시민으로 돌아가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요. 구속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경찰, 검찰, 판사들도 이제는 빨리 조사, 수사, 재판을 빨리 해야 됩니다. 정권에 어떤 사람이 있다 해가 정권의 사람들을 못한다 하면은 그건 경찰, 검찰, 판사가 아닙니다. 당신들이 제일 먼저 나중에 끝나면은 정권이 바뀌면 제일 먼저 감옥에 가는 걸 생각하세요. 박근혜 정부는 지금은 구속된 사람 100여 명이 되지만 조사받은 사람도 한 1000명 됩니다. 무죄로 다 나왔지만은, 그러면은 지금 정부가 바뀌면은, 정권이 바뀌면은 얼마만큼 들어갈지 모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노래도 있습니다. 있을 때 잘해라. 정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구속이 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나라를 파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절대 파괴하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당신들 편이 50%면은 50%는 또 다른 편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언론들은 어떻습니까? 쓰레기 언론들 아닙니까?
그래서 언론들이 잘못하니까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왜 내 같은 사람이 유튜브를 하겠습니까? 경찰, 검찰, 판사, 언론이 공정하지 않다는 겁니다. 공정과 평등이 지켜줘야 내 같은 유튜브 하는 사람도 없을 거 아닙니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